자, 갑니다. 자, 우리 할 것은 오늘은 이제 전기, 전기. 진짜 이제 레알 전기 파트 할 거.
오.
유, 저 먼저 보면은 우리가 이제 처음 나오는 것이 먼저 페이지는 육십 페이지 그 전기. 전기인데 전기하면 총 이제 세 명, 세 명, 세 명이 이제 있는 그룹인데 그 그룹에서 멤버 이름이 뭐냐면 첫 번째 전류, 전류예요. 또 두 번째 멤버 이름이 뭐냐면 전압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멤버 이름은 저, 저항인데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이, 이인가 이. 그래요. 저, 저항인데요. 네, 저항이에요. 그 세 가지 기본이고, 그럴 때 얘는 이제 그 외국으로 또 진출해야 돼. 한글 이름 쓰면 안 돼.
아유.
그래서 이거 쓸 때 전류, 이거 쓸 때는 저 I, I, I 한다고 I. 얘는 I, V, V. 얘는 R, R, R 하는 거예요. R. 이것이 전부 다 뭐냐면 전부 다 우리 기호, 기호, 기호이고, 또 이것에 대한 어떤 크기에 대한 어떤 단위, 단위가 있는데, 그 단위의 경우는 쓰는 거 따로 또 있는 것도 따로 있어요, 이게. 그래서 전류의 단위를 <clears throat> 우리 쓸 때 A라 쓰고, 어떻게 읽어 이거? 어, 암페어, 암페어.
암페어.
<clears throat> 암페어라고 읽어요. 그리고 전압은 얘는 우리가 쓸 때 어, 똑같이 V다? V인데 뭐라고 읽어? 어, 볼트. 볼트. 그리고 저항은 얘는 뭐죠? 그 기호는 R인데 단위는 그 이거 이거 우리 책에 나오죠? 나오는데 띠리 띠리 띠 나 뒤에 뒤 페이지 육십이 페이지 나오고 띠리 띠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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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건 이건데 똑같이 할, 그냥 할 필요까지 없고 편하게 띡띡띡 해주면 돼.
나와요? 두 페이지. 아, 옴? 옴?
얘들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문어.
닮았긴 했는데.
근데 문어 아닙니다. 이게 되게 오메가에서 옴. 그래서 이렇게 쓴 다음에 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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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하면 옴 하는 거예요.
아,
자, 잠깐 좀 지나가는 아니야 지나가는 말고 잠깐 우리 보면은 어이구 그 문어 영어로 뭐게?
옥토퍼스인가?
맞나?
옥토퍼스.
오징어 영, 영어로 뭐게? 오징어는.
오징어를 모르니까 옥토퍼스가 맞을 거예요.
그래서 오징어, 오징어 영어로 뭐냐면 유.
진짜요?
아니 그 이해를 못했어? 너가 오징어라고.
넘어갑니다.
뭐라고?
<laughs> 너가 오징어라고.
아,
어, 넘어가. 생각하면 돼, 생각하면 돼, 생각하면 돼.
유를 못, 그냥 유를 못 들었어요.
어. 오징어 영어로 유. 유. 갑니다. 자, 다시 보자. 이게 세 가지 기본이고, 먼저 전류. 전류가 뭔데? 아, 이것이 우리가 지금 이제 그 물리 파트인데, 그래서 물리 파트 경우는 기본으로 보면 이제 한글 이름이랑 그리고 이 기호랑 단위랑 무엇인지 한 세트로 같이 같이 봐야 돼. 이거 야, 이거 잘 봐, 구별 좀 잘하고.
네.
그래서 기호인지 아니면 단위인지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기호 뭐라 읽어? I, V, R 하면 돼요.
I.
기호는 그냥 읽어. 그냥 읽는데 단위는 어떻게 읽어 이거? 어, 암페어, 볼트, 옴 해주면 돼.
네.
그래서 단위는 쓰는 거 따로, 읽는 거 따로 있다는 거 봐야 돼. 됐습니까? 그래서 먼저 우리 처음에 전류. 전류예요. 전류가 뭔데? 라고 할 때 전류는 얘는 저항이, 아, 저, 아, 전하의 흐름. 전하. 전하의 흐름이다. 그럼 전하가 뭔데? 어, 그죠?
전기현상, 전기를 일으키는 현상.
그죠? 그래서 전기현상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소리가 전, 아, 전하라 그래. 종류 어떤 거 있게?
그, 아, 뭐였지?
해보자. 총 두 가지. 전기가 뭐 해보죠. 플러스 마이너스.
전화.
그래서 플러스 전하 또 마이너스 전하.
아, 전화.
인데 플러스 전하가 누군데?
그, 이거.
그죠? 원자핵.
원자력.
아, 원자, 원자, 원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전하는 전자.
전
아, 아, 맞다, 맞다.
근데 우리가 앞에서 했는데 그 정전기 때 했는데 플러스랑 마이너스에서 누가 움직여?
마이너스.
마이너스. 항상 원자핵은 그 가만히 있고 전자가 움직이는 거. 다 똑같다.
네.
누가 움직여 얘는? 어, 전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전자. 또 전자가 흘러가는 거야. 전자 흘러가는 거. 됐죠? 이겁니다. 됐죠?
네.
그래서 전하의 흐름. 그것이 곧 전류구나. 물론 또 어떤 또 말도 있냐면 우리가 이제 전류 세기를 줄여서 우리가 전류라고 그래. 됐나요?
네.
어떤 정의라기보다는 우리 편의상 전류 세기가 얼만데 그 말 대신에 줄여서 전류가 얼만데 그럼 그때 그 세기가 얼마큼인지 그것을 물어보는 거예요.
음.
되십니까?
네.
하지만 우리가 이제 먼저 정의상으로 보면 전하의 흐름이다. 근데 전하가 어떤 전하라고? 어, 마이너스 전하는 곧 전자가 전자를 의미한다는 거. 끝난 거 아닙니다. 먼저 총 두 가지 경우 두 가지. 전류가 흐를 때, 전류가 흐를 때랑 그리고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요. 흐르지 않을 때. 이때 보면은 플러스, 플러스 띄고 있는 원자핵, 원자핵, 원자핵이고 항상 플러스는 가만히 있는 거. 그리고 전자가 움직여, 전자 움직여. 전자, 전자야, 전자야 움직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 있고 하는데 전류가 흐를 때는 전자가 한쪽으로 전부 다 이동해. 다 이동한다. 되나요?
네.
중요한 거. 그래서 전류가 흐를 때는 한쪽으로 다 이동하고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는 전자 어떻게, 어떻게 돼?
원래 자리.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아니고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는 전자는 아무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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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간다. 됐습니까?
네.
오케이? 다시 말하면 전자 늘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야. 계속 움직여. 움직이고 있는데 전류가 흘러. 쭉 간다.
어,
됐나? 전류가 안 흐르면은 다 움직여. 근데 잘 틀리는 것이 뭐냐면 전류가 흐를 때 움직이고 전류 안 흐르면 가만히 있고. 틀린 거. 항상 움직인다. 항상 움직이는데 항상 움직이는데 전류가 흐를 때는 한쪽으로 쭉 가는 모습이고 전류가 안 흐르면은 아무데나 움직여. 됐나요?
네.
그리고 시험이 이거 나오게 안 나오게?
나와요?
나옵니다. 근데 또 잘 틀려 또. 전류가 흐를 때만 전자가 이동한다. 맞는 말 틀린 말?
맞는 말. 아, 틀린 말, 틀린 말, 틀린 말.
아, 틀린 틀린 말 틀린 말 틀린 말 됐나?
아, 잘못 들었어.
항상 다 움직인다고. 움직이는데 전류가 흐를 때는 한쪽으로 쭉 가는 거야. 그리고 전류가 안 흐르면은 가만히 정지한 거. 아니, 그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아무 데나 전부 다 가는 모습이야. 됐나?
네.
이거 좀 보면 돼. 그러면 전류가 흐를 때는 전자 어디로 이동하냐? 이런 것도 봐야 돼. 근데 전류가 흐를 때 전자 이동하는 방향은 얘는? 자, 문제. 플러스 플러스 좋아해 싫어해?
싫어요.
싫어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싫어하죠.
싫어요.
플러스랑 마이너스는 좋아하죠.
좋아요.
자, 잘 봐. 그럼 봐 문제. 전자 일로 가지? 자, 저, 저 전자 어떤 전기를 띠는 거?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니까 어떤 것을 좋아하게?
플러스.
플러스. 지금 보여, 지금 플러스 극이야. 플러스 극. 됐나? 플러스 극이야. 이게 무슨 극?
마이
마이너스 극. 자, 뭐야? 됐나? 되죠? 그래서 전류가 흐를 때는 전자 어디서 어디로 간다고?
플러스.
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는 거야. 됐나? 중요한 거. 그래서 보면은 자, 우리가 보면은 전류가 전류가 흐르는 것도 지금 전자 흐르는 방향인데 전자가 이동하는 방향은 얘는 어디로, 어디로 간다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가는 모습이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간다. 자, 이, 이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가는 거 아니야? 전류? 플러스 마이너스 한다고 이게 한다고. 됐나요?
네.
그래서 전류는 플러스 마이너스 가는 것을 우리가 많이 배운다고. 근데 실제로 이동하는 전자가 어떻게 돼? 반대로 가는 거야. 왜 그런 거냐면 약간 좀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런 이제 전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언제부터 알고 있었냐면은 기원 전부터 한 몇, 몇천 년 전부터도 이제 전기는 무엇인지 좀 이제 알고 있었던 그 모습이야.
어,
원래 정전기? 어, 문지르면 그 정전기 나오고 하는 거. 그것도 전부 다 이제 기원전부터 전부 다 알고 있었던 그 모습이라고.
오.
이게? 그래서 전기 역사가 좀 커요, 이게. 이게 길어, 이게. 근데 이 전자 발견은 해봤자 발견된 지가 한 백오십 년도 안 돼. 몇천 년 동안에 이제 알고 있던 그 전기.
어? 인데 이제 그 전자의 경우는 발견된 지가 백, 아, 백, 그러니까 백오십 년도 안 되는 거야. 이백 년도 안 돼.
전류가요?
아, 전자, 전자, 전자.
아,
그러니까 다 전기랑 그리고 전류 이거 다 알고 있었는데 전부터 기원전부터. 근데 실제로 그 발견된 아니, 전자 얘는 발견된 지가 이제 백오십 년 전도, 아, 백오십 년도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엄청 이제 그 오랜 그 시간 동안에 전기에 대해서 무슨 수많은 공식도 다 있고 하면서 그때 이제 전류는 플러스 마이너스 간다. 이렇게 알고서 그냥 공식도 만들고 막 다 배우고 했었거든. 실제로 전자 발견됐어. 발견되고 그 움직이는 방향 보니까 어? 반대네? 그러면, 그러면 수천 년 동안에 만들었던 수많은 공식들에서 나온 전류의 방향 다 바꾸면은 한두 개도 아니고 엄청 많다고.
아 어지럽네 그러면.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그냥 약속. 약속. 그냥 전, 어, 원래 전자는 마플로 가지만, 응? 그리고 전류는 전류. 전류는 얘는 그냥 약속. 풀마로 가는 거다. 약속. 오케이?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이렇게 알면 돼.
그럼 전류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이렇게 한다고. 실제 이동은 전자 이동하고 그 전자 이동한 방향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간, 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가는 모습인데, 근데 우리가 이제 전류 방향은 전자 방향과 좀 반대로 가는 거야.
아,
약속, 약속. 그냥. 실제로 그 가는 것은 없어 이게.
네,
실제로 그 풀마로 가는 것은 아니지만, 응? 우리 약속 그냥. 되십니까?
네.
다시 또 왜 그런 거냐면 역사적으로 그걸 보면 전기에 대한 모든 수많은 공식들 한두 개도 아니고 엄청 많다고. 다 바꾸면은 혼란스러워 이게.
그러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약속, 약속 그냥. 그거 넣은 정도 나 나다 그거야. 되십니까? 이거 시험 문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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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게 안 나오게?
나와요.
나옵니다. 다 나온다 이거. 중요한 거. 그래서 문제. 자, 그림이 아니네. 전자가 이리로 가죠. 근데 전자의 이동하는 방향 어떻게 가는 거? 자, 이거 A를 A, B 하자. A, B. 이 경우, 어? 이 경우 전자의 이동하는 방향은 어, A, B.
A에서 B,
근데 전류는 어디서 어떻게? 전류는 어, B에서 A가 이거야.
B에서 A.
그죠? 약속.
네,
이런 거 시험 이거 이거 나오게 안 나오게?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오는 전기, 전기 안 나온다. 이거 전기 안 나와, 전기가 안 나와.
어,
시험 문제 나오지만 전기 안 나와서 다시 또 다시 딴 데로. 그죠? 이거 안 된다 이거. 자, 전기 나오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전에 이동.
어, 이동.
이거 이동. 전에도 그렇지만 전기 안 나온다. 아, 우후. 아, 안 돼. 아무튼 저거 되게 중요한 거니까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예.
전부 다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것들이에요, 전부 다. 오케이. 뭐 질문 질문 됐나요?
네.
그리고 이제 책 보면 나온다. 책에 나와요. 그 A 파트에서 일 번 진한 거 전류, 그죠? 거기서 보니까 그 표, 표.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 전류가 흐를 때 나오지.
네.
그죠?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는 전자 어떻게 돼? 어, 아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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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아무도
전류가 흐를 때는 한쪽 쭉 가는 모습이야. 됐나? 여기서 풀었나? 아직 안 풀었지.
아, 아직 안 풀었어요.
그 다음 이 번 문제 옆에 육십이 페이지, 아니 육십일 페이지 이 번 문제 보죠? 자, 오른쪽 그림은 도선 속에서 전자들이 운동하는 모습 나타낸 거죠. 앞으로. 그죠?
네.
자, 첫 번째 전류가 어, 흐르는 상태이고 A는 무슨 극?
흐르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극. B는 어, 플러스 극 쓰면 돼.
플러스.
그죠? 그래서 얘들아 위에 위에 일 번 문제 보자. 위에 일 번 문제. 자, 오른쪽 그림은 지, 어, 전구가 연결된 전기회로의 전류가 흐르는 모습이고, 자, A, B 있죠? A, B.
네.
먼저 전자 이동은 A야 B야?
A.
어, A다. A.
A에서 B.
어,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이동은 A, A라고 A, A가 이제 R에서 풀어가는 모습이고, 다음에 전류는 B.
네. B.
이 번, 이 번, 일, 일 번, 이 번, 이번 거. 그래서 전류는 B 방향이다. 이거 전부 이렇게 시험에서 다, 다 나온다고.
음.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이제 문제에서 보면 전자 이동하는 방향 주어져. 그리고 이제 실제 문제 물어보는 것은 전자 말고 전류 방향 물어봐. 어, 전, 전, 전자? 이렇게 전자. 한 다음에 전류 어떻게 흐르냐? 전류, 어, 전류 이거다. 망했죠. 어? 이건 전류 정반대로 가는 거 이겁니다. 그러니까 좀 주의하면 되냐. 그래서 중학교 때 해봤자 그 페이크 넣어봤자 예쁘장한 페이크밖에 없어요. 예쁘장한 거. 고등학교 때 페이크는 한 푹 하면 오, 어, 맞아 맞아 한다고. 어, 예쁘장한 거. 하지만 중학교는 딱 하면 에이 뻔한 거다, 뻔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좀 잘 나오는데 이거 좀 잘 봐라. 그 전부 다 제일 중요한 거.
이건 눈만 있으면 알 수 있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애들 보면 막상 시험지 보면 다 틀려 또. 어, 어, 전자 전류 흐를 때만 움직여. 어, 맞아 맞아 한다고. 안 돼, 이거 아니야. 아무데나 다 움직이는데 전류 흐르면은 한쪽으로 쭉 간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 뭐 질문 질문 없으면은 다시 육십 페이지. 육십 페이지에서 보면은 이제 어 이 번, 이 번 전압, 전압. 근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전압이다. 전압, 전압이에요. 전압. 자, 전류도 무슨 말 뜻이라고? 어, 전하의 흐름. 쉬워. 단어 그대로 어떤 전하의 흐름, 흐름 모습인데 전압은 정의가 좀 약간 어려워 이게.
네.
전압 정의가 뭐냐면 어떤 압력 아니다. 압력이 아니야. 압력이 아니고 얘는 전류를 흐르게 흐르게 하는 능력. 이것이 곧 전압이야. 됐나? 그래서 다시 말하면 전류가 흘, 전류가 흐르려고 하면은 전류 혼자만 가는 것이 아니야.
아,
전압이 있어야지만 갈 수 있는 거. 됐나요? 전압이 없으면은 전류는 못 가고, 전류, 아, 전압이 있으면 전류는 어, 갈 수 있고, 전압이 크면은 전류는 어, 세게 갈 수 있고, 전압이 약하면 좀만 어, 가고 있고, 그거야. 그렇죠? 중요한 거. 그래서 다시 전압이 말뜻이 뭐라고? 어, 전류, 어, 전기에서, 어, 그 다음에 그죠?
전기에 대해서 전, 전류를 흐르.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이야. 중요한 거. 네. 그래서 그러니까 다시 또 말하지만 이제 전기 압력이요. 땡 되는 거.
어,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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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압력 아니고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이라고. 중요한 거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책 보면 나온다. 책 보면 나오는데 물이 흐름과 전기 회로의 비유 보이십니까?
네,
그래서 잘 봐도 먼저 비교하는 건데 비교도 물론 시험 문제 좀 잘 나온다 이게. 근데 펌프, 펌프 경우는 이제 물 그 수압 만드는 거. 똑같이 우리가 그 전지 배터리.
네,
배터리가 뭐 하는 거게? 어, 전압을 만들어, 전압 만들어. 똑같은 모습이고, 다음에 밸브 스위치고, 물 높이차. 물 높이차가 뭐냐면, 그래서 물 경우는 어떤 높이차가 있어야지만 물이 흘러갈 수 있는 거다. 똑같이 전류가 흐르려고 하면은 무엇이 있어야 돼?
전압.
전압. 그래서 물 높이차가 뭐야? 전압이다. 그거야 이게.
음,
다음에 물의 흐름은 곧 전류고, 물레방아는 전구, 그죠? 수도관은 그 도선, 도선이 여기 전기선이고, 참고로 물 분자, 물 분자가 뭐냐면 여기서 그 전자가 돼. 참고로. 됐습니까? 질문, 질문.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건 잘 봐. 이거 중요한 거. 다음 또 뭐냐면 이거다. 자, 전류를 측정하는 장치 이름은 전류계. 다음에 전압을 측정하는 장치는 전압계. 됐나? 두 가지 봐야.
네,
또 전류계, 전압계. 전류계랑 그리고 전압계 보자. 전압계 보자. 입니다. 두 가지인데. 자, 전류계 무엇을 한다고? 전류 측정하는 거. 얘는 뭐 하는 거? 전압 측정하는 거. 됐나? 다 똑같은 그, 그 겉모습은 다 똑같아.
네.
똑같은데 차이가 뭐냐면 어떤 회로에 연결할 때 얘는 직렬로 연결하고, 직렬 연결, 연결, 연결이고, 얘는 회로 연결, 연결하는 모습은 병렬 연결해. 병렬 연결. 자, 문제. 직렬, 병렬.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이거? 직렬이 뭐야?
이게 그 직렬 이렇게 연결한 거고 아닌가?
직렬이 그 하나씩이고 병렬이 여러 개 아니에요?
뭐야? 어, 어, 직렬 사이에 뭐 이렇게 끼어 들어가는 모습이고,
아, 그거?
아,
병렬 경우에 새롭게 선, 선 따는 거야. 자, 이겁니다 이게. 그래서 다 또 보면 이제 전류계 저렇게 보면 다 똑같이 그 단자가 있는 단자. 자, 근데 플러스 좀 많이 써, 어, 단자가 있어 이게. 다 똑같이 플러스는 플러스 그 플러스 단자는 플러스 이쪽에 연결하고 또 마이너스 단자 다 똑같이 해도 마이너스 쪽에 연결한다. 어휴, 연결하면 돼. 이거 있나? 해주면 돼요. 다 똑같아. 다음에 또 보면 얘는 무조건 이제 저항, 저항, 저항이 있어야 돼. 있어야 되고 저항이 필요 없어요. 저항이. 전압기 경우는 저항, 저항이 필요 없다는 거. 이유가 뭐냐면 이 속에 이미 저항이 있어. 굳이 또 저항 없어도 돼요, 이게. 이것이 이제 전류의 전압계의 그 기본적 특징이고, 이것을 보는 방법 알아볼라 이거? 전압계 보는 방법.
몰라요.
뭐죠? 저거. 먼저 보-, 기본적으로 보면은 다 똑같은 이제 그 보는 그 방식이야, 이게. 먼저 기본으로 뭐냐면 이제 위에 그 계기판이고, 계기판 숫자 써져 있고, 그 다음에 아래에 보면 그 단자, 단자인데 계기판 게 플러스가 한 개고, 그리고 마이너스가 두 개 또, 또, 두 개 또는 세 개야. 우리 책에서는 그 같이 있는 표현 경우는 마이너스 검은 거 단자가 총 세 개 있는 거. 마이너스 하나, 둘, 세 개 있는 모습이야. 음, 단자가 총 세 개. 그죠? 라고 할 때 전류계 그리고 전압계 보면은 다 똑같이 측정하고자 하는 어떤 범위가 좀 달라 이게. 그래서 최대 측정할 수 있는 그 양이 있다고. 예를 들면 우리 책 보면은 얘는 제 밑에 거 육십 페이지짜리 아래에 있는 그거다. 전류의 눈금 읽기 그거야. 보면 제일 처음 뭐 어떤 거 나오니? 얘는 오십 밀리암페어. 오십 밀리암페어고, 어, 오십. 어, 쓸 데가 없다. 그래서 오십 밀리암페어, 가운데가 오백, 오백 밀리암페어, 얘는 오 암페어다. 됐죠? 우리 책에, 책에 있는 그 모습이야. 책에 있는 거, 자, 그 아래에 있는 거 육십 페이지. 자, 이 말이 뭐냐면 얘는 물론 회로 연결하는 모습은 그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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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고요.
네.
플러스고 마이너스고 됐죠? 이거면 이거, 이건데, 저 그 전류계 또는 전압계는 플러스 단자 연결, 이거 연-, 연결하면 돼.
네.
또 마이너스 연결하면 돼. 연결하면 돼. 하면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다 연결하면 그럼 그때 최대로 측정할 수 있는 값이 오십 밀리암페어 라는 말 뜻이고, 여기다 연결하면은 최대로 측정할 수 있는 것은 오십, 아, 오백 밀리암페어.
오.
여기다 연결하면 최대로 얼마? 오 암페어까지 측정할 수 있는 거야. 문제! 그럼 세 개에서 누가 가장 큰 값이게?
오 암페어.
어, 이거 그죠? 우리가 그 암페어랑 우리 밀리암페어 차이가 좀 천, 천 차이 나는 거. 뭐 천 밀리암페어가 곧 일 암페어다. 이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전기 회로에서 흘러가는 전류가 얼마인지 몰라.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어, 가장 큰 거부터 연결하면 돼. 큰 거부터.
큰 거 동결이요?
어, 어, 그러니까 얼마나 전류가 흐를지 모르니까.
아,
안 그러면 또 잘못 연결하면 이제 망가져 이거. 그러니까 이제 처음부터 이제 어떤 회로에서 전류가 얼마나 흐를지 모른다 하면 그냥 처음부터 이게, 아, 처음부터 큰, 어, 큰 것으로 연결하면 돼. 그 다음에 이제 눈금 변화 통해서 약간 좀 더 작은 거, 좀 더, 더 작은 거, 좀 더 연결, 연결하면 돼.
네.
아, 그래서 잘 보셔. 끝난 거 아닙니다. 세 개니까 잘 보면 그 눈금 써져 있는 그 칸이 하나, 둘, 세 개다.
됐네요.
네.
어, 그때 보면 여기 어, 제가 안, 안 보인다. 내가 안 보여. 잠깐만. 또 보면은 그죠? 써 있는 것이 아래그 오십, 아래그 오십, 여기는 오백, 여기 오 써 있다고. 그, 이 말이 뭐냐면 처음에 이제 바늘, 바늘 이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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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고 돌아가, 돌아가. 돌아서 이제 어느 정도 얼마 돌아서 멈추는 모습이야. 멈출 때 그때 만일 이렇게 연결했다. 그러면은 오십이니까 응? 오십. 이거에 써진 이 라인, 이 라인과 얘 만나는 거 이거 읽으면 돼 여기를. 됐나? 알겠나 뭔지?
네. 네.
다음에 자 이거는 이번 말, 이거 말고 아, 이렇게 연결했다. 여기 여기 했으면 이때는 이때는 오백이니까 오백 써진 이 라인, 이 라인하고 바늘하고 만나는 점 읽으면 돼. 나?
네.
아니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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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마지막에 이쪽에 연결했다. 근데 오 암페어 오 써지는 이, 이 라인하고 얘 만나는 거 읽으면 돼.
네.
별로 없어요, 그러면?
어, 별로 알 것 같은데.
어, 어, 너 되게 쉬워.
네, 그러니까요.
이거. 그래서 한번 확인, 확인, 확인차 보면은 먼저 육십일 페이지 보면은 자 오 번 문제, 오 번, 오 번 문제. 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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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자, 똑같은 모습인데 똑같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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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똑같은 패턴인데 무엇을 보는 거냐면 전류 단위가 뭐야? 단위. 암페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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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암페어, 암페어하고 그다음에 전압은 볼트, V고, 그죠?
암페어, 오, 아, I,
그죠?
네.
라고 할 때 똑같은 모습인데 뭘 보는 거야 이거다. 여기다 V인지 또는 A인지 보라고. A 써졌, 아, A가 써졌으면 뭐야? 암페어니까 전류계고, V가 써졌으면 뭐야? 볼트. 이번엔 전압계다. 다 똑같이 보는 패턴이야.
네.
눈금 좀 잘 써서 잘, 잘 보면 돼. 그래서 오 번 문제 첫 번째 거 전류 몇 암페어인데?
영 점 오.
잘 봐, 눈금 잘 봐, 눈금 잘 봐, 눈금. 오 번 문제 첫 번째 거 전류, 전류.
아니, 아, 여기.
영 점 사.
어, 영 점 사 암페어. 됐네요.
네.
단자가 지금 오백 밀리암페어니까 그 가운데 라인 눈금 잘 읽고 그러면 잘 보면은 한 사백, 사백이 그 걸쳐있는 모습이야. 그래서 사백 밀리암페어니까 영 점 사 암페어 모습이고, 다음에 전압은 얼마니?
십이 점 오.
전압 맞아? 십이 점 오. 잘 보면 전압은 십오 볼트 라인이죠. 그러니까 이제 가운데 있는 그 십오 볼트 라인 읽으면 되는데 십과 십오의 정 가운데니까는 십이 점 오 쓰면 돼. 그죠? 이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가뿐히, 가뿐히 넘어가고, 질문 질문
없습니다.
없으면 이제 우리가 이제 다음 페이지 육십이 페이지인가? 그죠? 전 우리 빼놓은 거, 전 빼먹은 거, 전 빼먹은 거 마저 풀고.
네.
자, 다시 육십일 페이지 삼 번 문제 연결하시오. 삼 번 문제. 펌프는
펌프 이거 그 전, 전자 네.
어, 전지, 전지, 전지고. 자, 흐르는 물.
이것이 뭐야? 어, 전류.
전류,
전류. 물레방아.
전구,
어, 전구. 다음 물 높이 차는 전압.
전압,
되십니까?
네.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사 번. 자, 전류의 전압계 설명. 전류계는 어떻게 연결한다고?
직렬
직렬. 다음 전류계와 전압계의 플러스 단자는 어디로? 어, 플러스로.
플러스.
뭐 풀풀 망가져 거다. 다음에 세 번째, 값을 예상, 예상할 수 없을 때는 어, 가장 큰 거부터 연결한다.
가장 큰
그죠? 그래야지만 이제 안 망가져요. 물론 지금은 이거 말고 이제 디지털로 숫자 나오는 거 하는데, 무슨 이거부터 모르면 안 돼요.
네.
육십이 페이지 나온다. 저항인데요. 그죠? 저항. 다시 문제. 전류의 말뜻이 뭐라고?
전 전류를 흐리
어, 전류, 전류. 전류의 말뜻.
그 흐르게 하는
그 전기를 아 전류요?
어, 전류, 전류.
아,
어, 전하의 흐름.
아 전화야.
전류.
아 맞다.
다시 전압은
전류를
어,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전류를 아
그죠? 그럼 저항은 무슨 말뜻일까? 저항이 말뜻.
방 뭐 방향
전기를 막는
어, 맞아, 어, 맞아. 방해하는 거. 그래서 전류가 흘러가는 것을 어, 방해하는 거야.
음.
우리 저항 또는 전기 저항 또는 저항 다 똑같다. 전기 저항 또는 이제 저항 다, 다 똑같습니다. 얘는 이제 말 그대로 저항하는 거. 무엇인가 흘러가는 것을 방해하는 거야. 그래서 전류, 전류, 전류. 전류의 흐름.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가 곧 저항이다. 이거 봐야 되고 저항. 아, 테이프 때문에 이거? 예?
이거 분수기 한번 뿌려보세요.
아, 이거 안 돼, 이게. 이것이 테이프야, 테이프.
아 특보가 왜 붙여 있는 거지?
근데 테이프 몰라 붙어있다 이거. 떼야 되는데 아, 아, 귀찮네.
테이프란데 왜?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있어, 테이프.
그니까
아무튼 보니까 뭐 종이, 에이포 종이 붙였다 테이프를 뗄 때
아 아
아, 그때 그 시험표 붙여놓을 때 아니야?
그때 뭐 이렇게 덜 떼진 것 같아 이거.
아 맞아 맞아.
맞는데? 좀 된 것 같은데 이거? 얘 또 그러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럼 문제. 저항이 크면은 전류는 잘 못 흘러가는 거. 그죠? 뻔하죠? 그리고 저항이 작으면은 전류는 잘 흘러가는 거. 그래서 이거다, 이거 이겁니다. 그래서 됐고, 그리고 저항이 생기는 원인은 뭐냐? 원인은 뭐냐? 원인은 어, 좋았다. 그 전자가 이동하지.
네.
전자가 이동할 때 원자 또는 원자핵과 충돌하는 거야.
아 그래요?
어. 그 다시 보면 모든 물질이 원자로 다 이루어져 있고, 그 원자로 이루어진 거니까 전부 다 원자 핵이 다 있는 거야.
음.
그리고 이제 물질 어떤 종류마다 보면 원자의 배열 다 달라 이게. 따라서 이제 아무튼 그래서 전자가 이동할 때 이런 원자 또는 원자핵과 충돌하는 거. 충돌 많이 하면 저항이 더 큰 거. 그래서 잘 못 지나가는 모습이고, 충돌 없이 잘 가면 저항이 좀 작은 거 모습이야. 그리고 이제 충돌하면서 이제 그때 열 나와. 뜨거워져.
자, 보자. 추워 더워 얘들아. 추워 더워?
네.
춥게 덥게 지금.
좀 춥죠?
춥죠? 저 저거 틀죠? 저 잘 보면 저 이제 가운데 그 이거 뭐 주황색 이거 주황색 그죠? 가운데.
네.
저것이 뭐냐? 저 저항이야.
아, 저기 저항이요?
저항인데 저항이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저항이 작으면 그냥 잘, 잘 지나가지.
네.
그리고 저항이, 그러니까 저항이 생기는 원인이 충돌, 충돌 때문에 생겨. 충돌하면서 때 열 나와.
아, 충전할 때 나와요?
어, 열 나와. 뜨거워져. 다시 쟤는 뜨겁죠? 그럼 저항은 큰 거다.
네.
그러니까 충돌을 엄청 많이 해서 뜨겁게 열, 열 나오고 하는 거야. 이겁니다, 이게. 너 너네가 보면은 집에 보면 뭐냐 그 전기밥솥 혹시 있나 집에?
네.
네.
어, 전기밥솥 있으면 그것을 한번 밥한 다음에 한번 만, 그, 만, 제가 정수 그 만져봐. 하면 약간 뜨뜻하다고. 또는 뭐냐 그 집에 청소기 있나? 청소기.
네.
유선 무선.
무선.
아 정말.
로봇 청소기 있는데.
아 그것도 무선. 아 유선, 어 유선, 특히 유선.
유선도 있긴 해요.
유선 경우도 보면 유선 그 진공 그 뭐 청소, 어, 청소기 보면은 청소를 쭉 한 다음에 그 선 만져봐. 뜨뜻하다. 뜨겁다니까.
아,
어차피 또 이제 전기선이다 보니까 우리가 배울 때는 전기선 이제 저항 무시하고 이제 한다고. 하지만 저항은 다 있어 이게.
아, 네.
있지만 좀 적게 있는 거. 적은 거 굉장히 엄청 적어. 적은데 그래도 전류가 많이 흘러가다 보니까 많이 충돌한다고. 많이 충돌하니까 그냥 뜨, 뜨거워지고 하는 거야. 그래요? 어때? 아무튼 전기저항이 무슨 말 뜻인지 어떤 느낌이 있어야 돼. 뭐야?
다음 시간도 과학이에요.
벌써? 벌써라고?
오, 시간이 빠르네.
이거.
다음 시간도 과학이에요.
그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띵띵.